네, 안녕하세요. 봄양입니다. 네, 제가 오늘도 방탄 다섯 배 제작 램박 구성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센님 방탄 다섯 배 제작 램박 구성 영상이고요. 택배 이만 사천 원을 맡겨주셔서 택배비 사천 원을 뺀 이만 원을 다섯 배와 십만 원치를 넣어드렸고요. 제가 램박이 조금 밀려서 제가 진짜 빨리빨리 최대한 빨리빨리 구성해드리고 있는데 어, 조금 늦어, 조금씩 조금씩 많이 늦어지는지 많이 부탁드리고 이렇게 있고, 그러면 빼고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다 빼고 왔는데 아마도 센님이실 건데 센님이 제 출처로만 해주시라고 해서 제 출처만 넣어드렸고요. 우선은 인규오빠 인생 네컷 두 세트 넣어드렸고요. 그 다음에 석진오빠 문 스티커팩 한 세트에 천오백 원치인 거 두 개 들어가서 삼천 원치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방탄 단체 떡, 떡메 한 권, 그리고 호석오빠 랑데부 재질 엽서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엽서랑 뭐 엽서랑 그 미니 슬로건들은 다 네 장에 천 원이 한 세트고, 이거, 아, 이거 인생 네컷은 다섯 장에 천 원이 한 세트네요. 그리고 이제 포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우선은 이거는 페르소나 시리즈인데 이거 높은 금액을 맡겨주셔서 멤버별로 세 세트씩 넣어드렸고, 뒷면 공통 뒷면이고 저랑 여우님이랑 공지한 도안이라서 출, 출처 남기실 때 윤윤, 여우님 두 명 공동 출처 남겨주셔야지 엔처가 재판 가능해요. 멤버별로 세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제작 램박을 영상 보, 구성 영상 보시고 아직 받으시냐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이제 잠시 마감한 상태이고 나중에 또 받을 테니까 그때 신청해주시고 지금은 마감한 상태입니다. 참고해주세요. 그리고 쭉 무기돌이 포카드인데 이거 시리즈 두 세트씩 넣어드렸고요. 쭉 두 세트씩 다 넣어드렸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귀돌이 포카들 소개시켜드릴게요. 한 세트, 세 세트, 세 세트, 세 세트, 세 세트, 세 세트씩 들어가고요. 쭉 세 세트씩 들어가요. 얘만 두 세트, 이거 세 세트, 이거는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세 세트씩 들어가요. 두 세트, 세 세트, 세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네 도안은 어, 핑크앤컬러 시리즈인데 저랑 초코님, 담영님 세 명 공동 출처라서 출처 남기실 때 어, 초코, 아, 윤윤, 초코님, 담영님 세 명 공동 출처 남겨주셔야지 엔처가름이 재판 가능하고요. 네, 네 멤버 네 도안 들어가는데 각 한 도안당 세 세트씩 넣어드렸는데 지민 오빠는 무기돌이도 있어가지고 무기돌이 두 세트 더 들어가서 지민 오빠만 다섯 세트 들어갑니다.
이렇게 귀도리는 세 세트, 무귀도리는 두 세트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넣어드렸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센님 택포 이만 사천 원 어, 구성, 랜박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